안녕하세요, 음하신입니다. 오늘 영상은 시즌1 중간 컨텐츠인 세이렌의 섬에서 얻는 키르케의 반지 관련 영상인데요. 내부 전쟁 시즌2에 맞춰 시작하거나 복귀하시는 유저분들이 꼭 참고하시면 좋을 영상이니 최대 658 템렙의 반지를 얻고 싶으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내부 전쟁 시즌1 만렙을 찍으셨다면 도르노갈에서 세이렌의 섬 관련 진입 퀘스트를 해야 반지 퀘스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진입 퀘스트를 주는 위치는 도르노갈 북쪽에 있는 건물 내부에 있습니다. 퀘스트를 받으시면 도르노갈에서 살짝 북동쪽으로 이동하면 비행선이 있을 거고, 이 비행선에서 퀘스트 관련 NPC한테 말을 걸고 퀘스트 진행을 하시면 자연스레 입장이 되실 겁니다. 입장을 하신 후에는 처음이시라면 스카짓이라는 NPC를 만나서 이후에 연결되는 퀘스트를 하다 보면 키르케의 반지를 얻으실 거고요. 부캐시라면 바르구스라는 NPC를 통해 반지를 바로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얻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키르케의 반지를 업그레이드하는 황수정 원석을 얻기 위한 퀘스트를 몇 가지 더 수행하셔서 최종적으로 템렙 658까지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는데요. 이 퀘스트들은 기본적으로는 보라색 역삼각형 느낌표로 아이콘이 되어 있거나 노란색 느낌표로 되어 있으니 찾기 쉬우실 겁니다. 자, 그럼 그 퀘스트들을 간단히 한 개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발을 담그다 퀘스트를 받으실 텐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해역 속에서 살짝 잠수하시면 상자가 있을 거고, 그 상자를 여시면 퀘스트 아이템을 얻으실 겁니다. 북쪽, 동쪽, 남쪽 이렇게 세 군데를 들리셔야 되며 모두 모아서 퀘스트를 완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퀘스트는 활성화 조건이 있는데요. 바로 세이렌의 섬에서의 활동을 하는 조건입니다. 주간 전역회로도 알려져 있는 이 퀘스트는 자동으로 플레이어에게 뜨니까 따로 NPC한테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게 뭘 해야 하냐면 파란색 느낌표로 떠있는 1일 퀘스트를 완료를 하던가, 맵의 일정 시간마다 스폰되는 희귀 몬스터를 사냥하던가, 아니면 황수정을 주는 발굴 작업을 완료하던가. 쉬운 방법은 이렇게 총 3가지가 있는데 처음 하시는 거면 황수정 파밍도 할 겸 발굴 작업을 추천드리며 부캐라면 아무거나 하고 싶은 걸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각각의 활동으로 퍼센테이지를 총 100%까지 완료하신 후에는 스패너 DD라는 NPC에게 원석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를 받으시고 수지 볼트렌치에게 말을 걸어 폭풍 속으로 진입하신 다음에 바로 앞에서 찾을 수 있는 핵 폭격 대상 표시기를 착용해 아무데나 핵을 쏘신 다음 떨어지는 걸 목격하시면 됩니다. 떨어지는 동안 옆에 있는 로봇도 한번 타보시고요. 퀘스트가 완료가 되면 다시 디디한테 가서 퀘스트 완료하고 원석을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퀘스트는 힘의 해방 퀘스트인데요. 영상을 보시면 순무랑 허수아비들이 옆에 있죠. 키르케의 반지를 끼고 황수정들을 반지에 넣은 다음 그 반지들의 효과를 발동시킬 때마다 퀘스트가 1회씩 카운트가 차는데 총 10번 카운트를 채우시면 됩니다. 허수아비나 순무가 없다면 몬스터를 때리다 보면 채워지기도 하니까 아무데나 가셔서 조금 때리다 보면 채워지실 겁니다. 네 번째 퀘스트는 노래하는 도적 포획 퀘스트인데요. 이것도 쉽습니다. 맵에서 표시되는 장소에 가셔서 숨어있는 도적을 3명을 죽이고 루팅을 하시면 알아서 퀘스트 아이템이 루팅이 되실 겁니다. 장소도 그리 찾기 어려운 건 아니니까 아마도 엄청 쉽게 완료를 하실 거예요. 마지막은 키르케의 자랑 퀘스트입니다. 퀘스트를 받으시면 옆에 하늘 관통기라는 비행선이 있을 건데요. 이걸 타시면 행동바가 생길 거고 왼쪽, 직진, 오른쪽 중에서 누르라는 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누르다 보면 한 바퀴 다 돌고 와서 퀘스트 완료를 하실 수 있을 거고, 덤으로 이제 세이렌의 섬에서 모든 캐릭터들이 비행 탈 것을 타고 나는 게 가능해지실 겁니다. 자, 이렇게 658 템렙의 키르케의 반지를 위한 퀘스트라인 총 정리 영상으로 공유를 드려봤는데요. 부디 이 반지를 꼭 얻으시고 시즌2를 준비해 보시길 바라며 언제나 라이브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즐거워하시고요. 행복하세요.